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한미간 기술 격차와 미군의 결정, 세계가 격찬하는 한화의 무인지상로봇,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본 채널에서 한화의 무인지상로봇 차량이 미 육군의 해외 무기 비교 성능 시험에 채택됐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해외 언론들이 미국의 제네럴 다이나믹스사에서 만든 무인 로봇 차량 열여섯 대가 미 육군에 납품되었다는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식으로 말씀드리면은 체계 개발 단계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미국. 그런데 그 납품된 차량의 성능을 보니까 한화의 무인 로봇 차량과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미국뿐이 아니라 지금 많은 선진 군대에서 지상 무인 로봇 차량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오직 수색과 정찰만 하는 아주 작은 무인 로봇 차량도 있지만 한화나 이번에 미군에 납품된 제네럴 다이나믹스사의 무인 로봇 차량처럼 다양한 임무를 부여받은 규모가 좀 큰, 그러니까 소형 이동 수단까지 겸용을 하는 그런 규모죠. 그런 차량까지 다양합니다. 이번에 미국 제네럴 다이나믹스사에서 납품한 무인 로봇 차량은 주 임무가 물자 운반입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수색과 정찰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게끔 제작은 돼 있습니다. 미국뿐이 아니라 다른 나라의 선진 군대도 이 정도의 무인 로봇 차량들을 지금 많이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화가 지금 개발해서 우리나라 군대에서 이미 성능 시험을 끝내고 미국이 눈여겨봐서 미국으로 가져가서 해외 무기 성능 시험을 하는 단계로 지금 가 있는 그 아리온이라는 무인 로봇 차량의 성능이 어느 정도냐? 바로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터키의 바이락타르라는 무인 공격기가 왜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았냐 하면은 성능이 뛰어나서 그런 게 아닙니다. 성능이 뛰어난 거는 바로 미제 무인 공격기들이 더 성능이 뛰어납니다. 그런데 전적으로 운용을 하는 그 전술의 차이가 큰 겁니다. 터키의 바이락타르 비는 정규전에 정규 부대를 향해서 공격을 가하는 그런 수단입니다. 그리고 터키가 그런 전술을 개발한 겁니다. 이게 모든 나라의 후한 점수를 받아가지고 지금은 터키가 무인 공격기 분야에서는 세계 top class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조금 더 지나치지 않은 수준이 된 겁니다. 기갑부대가 출동을 하면 기갑부대를 엄호하는 방공부대가 있습니다. 이 방공부대에 레이더를 잠재우는 대방사 무인기를 띄우면은 방공부대가 레이더를 켜지 못합니다. 그때 다량의 무인 공격기를 보내가지고 초토화를 시키는 전술이 성공을 한 겁니다. 이런 전술을 이번에 우크라이나가 바다에서도 무인 공격기와 무인 공격정을 섞어서 무차별 공격을 가해가지고 러시아의 대규모 함정들을 격파를 한 겁니다. 이런 해상 전술은 우크라이나가 처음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 바로 한화가 개발한 아리온이라는 무인 로봇 차량이 바로 이런 집단 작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제네럴 다이나믹스사가 미 육군에 열여섯 대 납품한 그 차량들은 그냥 단순하게 물자 수송하는 정도의 프로그램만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한화는 한화의 무인 공격 차량을 두 대, 세 대가 합동으로 운영하게끔 프로그램이 돼 있어가지고 수색과 정찰, 그리고 운송, 거기다가 멈티 기능으로 보병과 합동으로 전투에 임하고 기계화 부대와 합동으로 전투에 임하는 그런 기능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전술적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무인 로봇 차량이 지금 전 세계에는 없는 겁니다. 한화의 아리온이라는 무인 로봇 차량은 부가 장갑을 추가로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고 미군 병사들이 미니 탱크다 이렇게 지금 부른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한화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알씨더블유에스 시스템을 장착해가지고 공격 전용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는데 알씨더블유에스를 혼합형으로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미 우리나라의 해병대 상륙 장갑차에 장착한 시스템이 그런 건데 기관총과 케이포 유탄 발사기를 혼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는 수류탄을 기관총처럼 마구잡이로 사격을 해서 화력을 지원하거나 또는 정교하게 기관총 사격을 가할 수 있는, 그리고 방탄 기능을 갖고 있어서 보병들을 엄호를 하면서 탄약이나 부상병을 같이 나눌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기계화 부대의 맨 앞에서 수색과 정찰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저소음 기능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퀴 여섯 개가 모두 독립적으로 운행이 되기 때문에 등판 능력이 좋아가지고 하천, 그 다음에 웬만한 야지나 구릉지대도 다 올라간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블록 일 시스템을 체계화를 시키고 있는데 블록 이 시스템에서는 드론을 장착해서 통신 중계도 할 수 있는 정도까지 간다고 하는데 드론과 한화의 무인 로봇 차량이 합동으로 전투를 할 수 있는 전술이 개발되면은 보병 전투의 획이 바뀌는 겁니다. 이런 능력이 미군에게는 지금 없는 겁니다. 이 부분만큼은 지금 한화가 세계 top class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기계화 부대 전용으로 개발하고 있지만 미군은 보병용으로도 개발을 하는 겁니다. 미국이 해외에서 잘 나간다 이런 무기를 갖다가 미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기인지 시험을 하는 그런 무기의 종류로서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지정이 됐다고 하는 그런 한화의 아리온 무인 로봇 차량이 미군에게 채택될 가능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대한민국의 무인 로봇 차량의 수준이 세계 탑인데 전기 추진식 캡슐 발사용 무인 공격기도 한국이 세계 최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 전쟁을 위해서 무인 공격기와 무인 공격정, 그리고 바로 지상 무인 로봇 차량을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의 전자기술과 기계공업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